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카페에 스미마셍 님께서 올려주신 그 문제, 질문이죠. 공조냉동 기능사 기출 문제인데 이해가 안 돼요. 눈물 흘리시면서 물어보셨어요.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려다가 조금 더 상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댓글이 노적봉님께서 잘 달아주셨어요. 자, 증발 잠열은 392 빼기 128 해가지고 264 해서 답은 170.5 낙하 나온다 해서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우선 문제의 유형을 한번 알아볼게요. 다음 pH 선도는 암모니아를 냉매로 하는 냉동장치의 운전 상태를 냉동 사이클로 표시한 것이다. 이 냉동장치의 부하가 45,000kcal per hour일 때 암모니아의 냉매 순환량은 약 얼마인가 해서, 자, 이게 그림이에요. 그림. 그러면 그림에서 지금 원하는 답은 냉매의 순환량을 구해라 라는 거죠. 냉매의 순환량의 단위는 kg per hour입니다. 그럼 여기서 쓰는 식이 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 전에 식을 알아보기 전에 이 그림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우선은 자, A에서 출발할게요. 그림 A에서 A, B, C, D, A 라고 되어 있는데 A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그러면 A에서 AB 과정은 자, 뭐라고 말을 하느냐? 압축 과정이죠. 압축 과정. 그냥 압축이라고 적어둘게요. 압축 과정인데, 압축. 그리고 이 압축 열량은 얼마냐? 압축 열량은 자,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요. 식이 A 빼기 B 해가지고 는 475 빼기 392가 되겠죠. 92는 자, 계산해 볼게요. 475 빼기 392 하면은 83. 83이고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입니다. 왜? 자, 엔탈피니까. 이 도표 모리엘 선도 자체가 pH 선도죠. pH 선도. 그래서 압력과 엔탈피를 나타내니까 밑에 구간 열량을 뺐기 때문에 엔탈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으로 나타내요. 그 다음에 BC 과정. BC 과정은 응축 과정이고 응축 열량이라고 제가 쓸게요. 응축 열량. 자, 이거는 위랑 똑같죠. B 빼기 C 하면은 자, 이 구간 숫자 넣어보면은 475 빼기 128은 해가지고 475 빼기, 아이고 47이란다. 475 빼기 128. 자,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럼 347 kcal per 킬로그램 이라고 나타내죠. 그 다음에 BC 했고 CD 구간은 CD. 자, CD 구간은 뭐라고 하냐? 팽창 구간. 팽창 열량이 되겠는데 팽창 구간이 돼요. 그럼 팽창 열량은 <clears throat> 이 열량은 일정합니다. 자, 요렇게 변하고 우측으로 변했다가 좌측으로 변했다가 열량이 밑으로 쭉 떨어지게 되면은 엔탈피는 일정하다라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강의하면 알려드리는 게 팽창, 자, 다른 말로 교축이라고 해요. 교축. 교축도 좀 외워주셔야 돼요. 교축 구간은 엔탈피 H는 일정합니다. 엔탈피 H는 일정하다. 요거를 요렇게 바꿀게요. 안 헷갈리게. 그리고 PT는 감소한다. 자, 이렇게 열량이 떨어진다 라는 표시죠. 감소한다. 요 그 교축 과정에 있어서는 요 두 가지를 꼭 외워주셔야 돼요. 엔탈피는 일정하고 PT는 감소한다. 자, 꼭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DA 구간이죠. DA 구간은 압축, 응축, 팽창, 증발 과정입니다. 증발 열량. 그래서 이 압축, 응축, 팽창, 증발 요 순서대로 요거를 명칭을 그대로 외워주시면은 제일 편해요. 압축, 응축, 팽창, 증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DA 구간 열량을 구해야죠. D 빼기 A 하면은 <clears throat> 392 빼기 128은 아이고, 계산을 해보면 392 빼기 128 하면 열량이 264가 돼요. 264 kcal per 킬로그램 해서 구하면 되고, 자, 그러면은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해놓은 거예요. A부터 구간이 요렇게 돌아가죠. 왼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돈다고 해서 이거를 역카르노 사이클이라고 해요. 역카르노 사이클. 카르노 사이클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그래서 이 역카르노 사이클에서 AB 구간은 압축 구간, 그리고 BC 구간은 응축 구간, CD 구간은 팽창 구간, DA 구간은 증발 구간이 돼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의 요지를 한번 구해보면은 냉동 사이클로 표시한 것이다. 이 냉동장치의 부하가 45,000 kcal per hour라고 한다면 이라고 돼 있는데, 냉동장치의 부하라는 거는 냉동장치에서 실제로 일을 하는 구간은 DA, AD 구간이 되는 거죠. AD. 왜? 이게 증발기니까. 실제 일하는 구간은 증발기입니다. 증발기. 압축, 응축, 팽창, 증발 중에 증발기가 냉동장치의 실제 일하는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증발기의 열량을 이용해서 그리는 건데, 전체적인 식은 아까 이 답변자분이 노적봉님께서 잘 해주셨죠. 증발 잠열은 392-128. 이게 무슨 말이냐? 요 구간이죠. 증발 잠열. 그래서 자, 식을 구해보면 Q, 열량 Q는, 그러니까 전체적인 열량 Q는 이 단위도 같이 적어드릴게요. 안 헷갈리게. 킬로칼로리 per hour. 열량 Q는 G, 냉매순환량 킬로그램 per hour 곱하기를 제가 점으로 표시해 드릴게요. X하고 헷갈리니까. 곱하기 증발 구간. 아우, 죄송합니다. 발음이 잘 안되네요. 증발 열량, 자, 392 빼기 128. 자, 이런 식이 나오겠죠. 이런 식이. 요걸 좀 더 정확하게 쓰면은 D 빼기 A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요거를 전부 이제 숫자로 바꿉니다. 45,000 킬로칼로리 per hour는 G를 구해야 되죠. 곱하기 D는 392 갈로 하시고 392 빼기 128. 자, 이게 단위, 자, 마지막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시 치환을 해보면, 자, 분수로 써야 되니까 제가 다른 창을 좀 빼서, 자, G라는 거는 45,000 나누기 392 빼기 128 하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돼요. 식이 최종적으로. 그러면 답은, 자, 답은 얼마다 구해볼게요. 39, 392 빼기 128 264 4, 4, 5, 1, 2, 셋 나누기 264 하면은 170.45454545 돼 있죠. 그래서 170.45 반올림 해가지고 이게 킬로그램 per hour가 된다. 해서 답이 요 녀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단위 환산도 한번 해볼게요. 이왕 한 거. 킬로칼로리 per hour가 나와야 된다. 식에 킬로그램 per hour 곱하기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해버리면 킬로그램하고 킬로그램이 날아가죠. 그 다음에 남는 건, 자, 지울게요. 킬로그램하고 킬로그램이 날아갔어요. 그러면 남은 단위가 뭐다? 킬로칼로리 per hour 라는 게 되겠죠. 자, 까맣게 표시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남는 단위가 열량이 킬로칼로리 per hour다. 자, 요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요지는 이 그림을 우선 이해를 해야 되죠. 이해를 하고 식은 요 Q는 G 곱하기 열량 엔탈피 H다. 델타 이 식을 다시 써보면 Q는 G 곱하기 델타 H, 엔탈피의 차이다 라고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Q는 열량, G는 냉매 순환량, 델타 H는 엔탈피의 차, 요런 식으로. 자, 이번에 영상 보시고 질문자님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좀 어려운 계산 문제 있으면 제가 웬만하면 동영상을 찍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프리카 방송으로 질의응답에 대한 방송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가 되는 대로 일정 알려드릴 거고요. 공지사항을 통해서. 그리고 방송을 뭐 매주 한번, 뭐 주말에 날짜를 정해서 시간을 정해서 고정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 시간에는 뭐 강의를 한다기보다는 우리 학생분들 질문 있으면은 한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저랑 커뮤니케이션 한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공지로도 띄울 거지만 이번 영상 보신 분들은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제가 그 일정을 알려드리면은 많이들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계속 방송을 이번에 처음 해보고 만약에 반응이 괜찮으면 저도 계속 할 생각이거든요. 갈수록 이제 실시간으로 우리 학생분들하고 질의응답하고 그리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